네, 안녕하세요. 전남드래곤즈 수비수 2번 최효진입니다. 뭐 공개적으로는 주장하고 있고요. 뭐 선수들의 좀 리더로서 정신적 좀 지주 역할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애들이 후배들이 제 별명을 못 부르는 것 같은데 커피 마시고 <laughs> 가족들이 없어가지고 이제 후배들 데리고 그냥 카페 가서 그냥 커피 마시면서 그냥 얘기하고 커피를 좋아해가지고 네, 차 마시러 다녀요. 아메리카노, 벼랑 위에 포뇨 막 거기에서 이렇게 막 그냥 피아노 멜로디만 나오는 그런 거 있잖아요. 저거 센가 치료의 행방불명 막 그 요즘에 그거에 빠져가지고 계속 그거 듣고 있어요. 김치찌개, 가지, 막걸리. <laughs>
이거 팬들한테 질문.
막걸리를 좀 즐겨 마십니다. 네. 코? <laughs> 그냥 심플하게 그냥 잘 먹고 잘 자고 잘 쉬고 다리를 좀 항상 좀 피고 있는 습관. 제 가족? 너무 많은데? 이슬찬, 한찬이, 뭐 최익진 뭐 이 정도? 네. 가소련, 신진아, 김영욱, 추정호, 박대한. 뭐 심플하게 그냥 딱 저희는 승격. 아버지를 좀 자랑스러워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가진 아버지. 일단 운동장에서 그냥 포기하지 않고 그냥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좀 그런 항상 어떤 경기든지 좀 최선을 다하는 선수였다고 좀 그렇게 기억에 남고 싶습니다. 저 다음으로 인터뷰할 선수는 저희 팀의 부주장 김영욱 선수고, 이유는 저희 팀의 얼굴도 제일 잘생긴 에이스입니다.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어서 제가 지목하게 됐습니다. 네, 저희 다음 주 경기가 13일.
아니요, 이번 주라고 말씀. 영상.
<laughs> 연기는 안 되겠다. 저희 이번 주 일요일 3시에 수원FC <laughs> 다시. 네, 저희 이번 주 토요일 3시에 수원FC랑 좀 경기가 있습니다. 네, 좀 비록 홈 경기는 아니지만 원정에서 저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좀 TV 보면서 좀 많이 응원해 주세요. 화이팅!